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제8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1장부터 25장까지의 말씀으로 놋뱀과 발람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21장에서는 승리를 말씀해주고 있고요. 민수기 22장부터 24장까지에는 발람의 예언, 그리고 25장에서는 백성에게 임한 재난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 이렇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 범죄한 이전 세대들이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가나안을 향해 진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가는 길에는 아주 중요한 대적들, 즉 가나안, 아모리, 바산의 대적들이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대적들을 물리칠 수 있게 주셨지요. 그들은 승리 후에 불평을 하다가 그만 하나님의 징계로 불뱀에 물려 큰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하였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고 그것을 바라보는 자는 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모두 나음을 얻게 되었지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발락이라는 왕은 이스라엘의 승리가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 때문이라는 정보를 입수하였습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힘을 이용하려고 발람 선지자를 데려왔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하여서 저주하라고 보낸 발람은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말았습니다. 재물에 눈이 먼 발람은 결국 발락 왕에게 이스라엘을 해칠 방책을 알려주었지요. 발람의 꾀에 말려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우상숭배와 간음에 빠져 하루에 24,000명이 죽는 대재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민수기 21장부터 25장까지의 내용인데요. 자, 읽으면서 주요 묵상해야 할 포인트는 이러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성은 어떤 대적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높이 달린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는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발람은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지는 못했지만 그들이 넘어지도록 유혹할 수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민수기 21장부터 25장까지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으며 그 의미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